자라섬 남도 꽃정원이 개방 마지막 주말인 10월 24일부터 이틀간 관광객 1만 1천여 명이 찾아 누적 관광객 10만 명을 돌파하는 경이적인 기록을 세웠습니다. 자라섬 꽃밭에서 숲에서 한나절이라는 에세이집을 출판한 남영화 작가를 만나 숲과 꽃에 얽힌 아름다운 이야기들을 영상에 담았습니다.
숲해설가이자 숲에서 한나절 책을 쓴 작가 남영화입니다. 저는 오늘 자라섬 남도 꽃축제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노란 해바라기와 그리고 빨간 백일홍들, 그리고 이 섬이다 보니까 겹겹이 둘러쳐진 산들도 보이고요. 그리고 오래된 섬이다 보니까 아주 키가 큰 아름드리 나무들도 보이고요. 정말 힐링하는 시간이 되네요. 사람들은요, 이 노란색 해바라기라던가 그리고 저렇게 칼라감 있는 꽃들을 보시면요, 우리 신체 내에서 행복감이라던가 아니면은 그 안정감을 느끼는 그런 호르몬들이 사실 분비가 돼요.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칼라 테라피라고 하는 어떤 숲 치유나 이런 것들에 많이 이용되기도 하죠. 그래서 이 숲을 거니는 것만으로도 숲속의 피톤치드는 물론이고요, 이 꽃들의 색감 때문에도 어떤 행복감이라던가 심리적인 안정감 이런 것들을 가져올 수 있는 좋은 꽃축제니까 여러분들 많이 오셔서 힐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른 곳도 한번 둘러볼까요? 네, 구절초 꽃밭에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맑은 느낌이 들지 않나요? 그래서 구절초의 꽃말은 순수, 그리고 희망, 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저는 구절초는 어떤 얘기들이 전해지냐면 5월 5일 단오날에 이렇게 5마디가 자라고 9월 9일, 음력이죠. 9월 9일이 되면은 아주 약성이 제일 좋은 그리고 가장 아름다운 절기를 맞는다고 해서 구절초라는 이름이 붙었어요. 그래도 이런 곳에 나오면 건강 생각보다는 아름다움을 눈과 마음에 드리는 일을 먼저 하시는 게 좋겠죠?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아름드리 나무와 가을 햇볕과 함께 어우러진 구절초 꽃밭, 그냥 거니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될 것 같아요. 너무나 아름다운 백일홍 꽃밭에 나와 있습니다. 노란색도 있고 핑크색도 있고 자주색도 있고 주홍색도 있고, 야, 정말 알록달록한 꽃 속에 서 있으니까 저도 꽃이 된 듯한 <laughs> 네, 아주 기분이 좋아집니다. 이 백일홍은 100일 동안 피었다 지고 해서 백일홍이라는 이름이 붙었는데요. 원래는 멕시코산 잡초였다고 그래요. 그런데 그 잡초를 예쁘게 원예종으로 이렇게 개발을 해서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을 만나고 있는 건데요. 그래서 그런지 잡초 특유의 그런 강인함들이 좀 느껴지지 않나요? 네, 그리고 꽃도 크고 막 정교하다기보다는 강인하고 소박하면서도 정말 그 꽃 특유의, 야생화 특유의 그런 진한 빛으로 색감으로 아름다움을 주는 그런 꽃인 것 같습니다.
보는 것만으로도 정말 컬러 테라피가 절로 되는 백일홍 꽃밭이네요. 아름다운 핑크 밀리 꽃밭에 나와 있습니다. 정말 이게 안개가 마치 번진 듯한 이런 핑크색의 운무를 보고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색감이 너무 파스텔 톤의 색감이 너무 아름다운데요. 여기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달린 가지 끝에 자잘하게 지금 씨앗이 다 맺혀가고 있어요. 지금 얘는 그 분홍 쥐꼬리새, 쥐꼬리 같이 보이시나요? <laughs> 분홍 쥐꼬리새라고도 하는데 벼과식물이죠. 이 아름다움을 만끽하시고요. 자생식물들과 어떻게 어우러져 살아갈지 앞으로 좀 잘 좀 지켜보는 노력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